안녕하십니까. 설득박사 김효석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보면 투자도 잘할 것 같고 돈도 잘 벌 것 같고 이럽니다. 물론 돈 잘 버는데요. 투자의 젬병입니다. 이 돈 관리 잘 못해갖고 돈 잘 꿔주죠. 못 받죠. 또 귀 얇아서 아무데나 투자하죠. <laughs> 그래서 저도 초보입니다. 우리 고수분을 모시고서 이 완전히 눈높이를 낮춰서 제 수준으로 금융교실을 좀 만들어 봤어요. 왕초보도 걱정 없는 금융스터디, 왕초보 금융교실 강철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시고 바쁘세요.
네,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한 달 전부터 계획했는데 스케줄을 낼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토요일 날 쉬어야 되는데 제가 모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기대가 됩니다. 젊은 분들에게도 굉장히 강의도 많이 하시고 젊은 친구들에게 금융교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본인 소개 좀 한번, 저는 뭐 잘 알지만 모르는 분들 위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필 컨설팅 그룹이라고 해서 금융교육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의 대표기도 하고요. 외부적으로 많은 금융회사에 소속돼서 자산관리를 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대학교의 평생교육원 책임교수 및 겸임교수들을 겸직하고 있고요.
네.
많은 강의들을 지금 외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이제 학생이에요.
네.
좀 강의해 주시면 제가 중간중간에 <laughs> 엉뚱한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좀 잘하거든요. 예, 오늘 어떤 강의를 마련해 주셨나요?
아, 네. 요즘에 그 주식들도 좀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한다고 하면 관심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누군가가 돈 벌었다고 하면서 시작하는데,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렇죠. 네, 배 아파서 하는 거죠.
근데 <laughs> 이게 못 모르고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번에는야 혹시 확실히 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저점이다 생각하고 용기 있게 들어와서 수익은 낸 장은 맞습니다.
네.
하지만 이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도 조금은 이제 자기의 돈이 들어왔으니까 관심도 가지고 뭐 공부도 좀 하고 노력도 해야 될 텐데, 뭐 전혀 배워본 적이 없다 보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지금 뭐 난감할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네.
그런 분들에게 시작부터 아주 기초부터 탄탄하게 잘 배우고, 오늘 좀 주제로 다루려고 하는 부분은 마인드의 전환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실무적인 것보다는 생각의 전환이 금융을 바라보는 시각을 좀 다르게 보면서 좀 더 내가 아, 이게 금융이고 이런 식으로 자산관리하는 거구나를 전파할 수 있는 시간으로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일단 시작이 좀 어려워 보이네요. 네.
네.
좀 쉽게 좀 해주십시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초보, 왕초보를 위해서.
네.
일단 돈 벌게 해주고, 어려운 상황에 금리도 낮은데 주식으로 돈 버는 것도 좋지만, 주식도 좋지만 다른 차원의 안전하고 수익 낼 수 있는 거.
왕초보들을 위해서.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뭐 그런 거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안정성과 수익성, 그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한번 넘어가 보자면 제가 지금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는 강의 컨텐츠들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 왕초보 금융교실이라고 해서 금융교육을 제대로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분들이 시작을 좀 잘 접할 수 있게끔, 그리고 부자들의 습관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강의가 이제 왕초보 금융교실이라고 있고요.
어허. 아, 요게 지금 2시간.
네네, 맞습니다.
입문, 뭐, 대물림, 위기, 뭐, 여기서 오늘은 요거, 쉬운 거.
그렇습니다. 네, 요 부분에서도 좀 압축해서 뭐 요약해서 좀 왔는데요.
아, 압축해서. 음, 음,
저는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좀 많은 강의들을 하고 있고, 뭐 금융계 프론티어라고 <laughs> 지금 자칭 하고는 있습니다.
음. 어, 어,
<laughs> 네. 제가 영상이 하나 있어요.
네.
강의 시작할 때 항상 먼저 틀어드리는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부터 하나 보고 가도록 할까요?
네. 많은 분들이 오시네요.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쓰고서 찾아와 주세요.
네, 맞습니다.
뭐 하고 있죠, 다?
핸드폰 보고 있죠. <laughs> 강의에 집중은 안 하고.
<laughs>
<laughs>
바빠요. 예, 그렇죠. 아, 뭐 하나 했더니, 야, 투자도 하고 있고, 주식도 하고
요즘 핫하다고 하는 뭐 투자라고 하니까 저러고들 있어요.
정말 너무 좋았고 내용도 너무 유익해서
있고.
각각 얻어가는 게 다를 것 같으니까 많은 기대를 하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명의의 자산을 와이프한테 줘요.
음,
아, 우리 할아버지 최고죠. 아, 뭐 갖다 주기만 하면 다 팔아 막.
<laughs>
사회초년생이 들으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돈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이 강의를 좀 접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 저 관심 있어요.
네,
어.
당신보다 내가 여기에 나의 전문성을 발휘해서 당신은 당신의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
차라리 60억 막 쓰고 사는 게 좋지 않나? 100억을 갖고서는 아, 46억에 대한 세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막 내가 만나는 죄다 그 고민 중이야.
아, 세금 고민.
그쵸.
돈 벌면 항상 세금 고민이에요.
많은 분들이 불리는 데에 집중하고
예.
그 선생님께
음,
있는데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가장
그러니까 더 버는 것보다 덜 뺏기는 게, 아니,
맞습니다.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덜. <laughs>
<laughs>
고민이나
아, 뺏긴다 표현하면 안 돼.
네.
모든 문제들에 부딪혔을 때 가장 먼저 찾게 되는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laughs> 오,
어설프게 아는 것들이 좀 망하게 된다? 그게 제일 좀 저는 크게 와닿아서.
확실히 이렇게 전문성이 있는 이 대표님 강의 듣고 나도 이제 빨리 그러고 싶다는 이제 욕구가 많이 생겼어요.
통찰력이 커야죠. 세계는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를 빨리 읽을 수 있는 사람.
몰라.
내가 나이 먹을 때 젊은이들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은 거 내가 아는 노하우 다 부어주고 싶은 거예요.
<laughs> 정말 열정적이시네요.
네.
저도 이제 얼마 전에도 저희 학원에서 강의하셨는데 그 목소리 톤부터 노래 배우셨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벌써 이 발성 자체나 톤이 일반인이 아니죠.
실용음악 했었어요.
저렇게 얘기하면 일반인 목 다 쉬는데 멀쩡하시더라고.
<laughs> 네.
그래서 더 집중이 잘 돼요.
네, 꽂는 그런 목소리라고는 하는데, 일단 아까도 말씀 시작하면서 제가 제 소개를 했다시피 PL 컨설팅 그룹이라고 해서 이제 금융교육을 좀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어,
그리고 외부적인 금융회사와 주로 하고 있는 곳은 이제 대학병원에 많은 강의들을 다니고 있고요.
음, 오,
전남도청의 이제 공중보건의 직무교육이라든지 충남교육청의 사립학교 재단의 행정실장분들 모셔놓고 학교 자금 운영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전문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어요.
음. 오, 신기하네요. 병원과 학교 쪽에.
네, 그렇게 하면서 또 직원들 대상으로도 강의도 하고 법인 자금도 운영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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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경쟁이 많으신데요.
네, 제가 시작은 요렇게 좀 해볼까 해요.
음, 네, 네.
모든 사람들이 태어난 이후에 부자나 혹은 서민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부자와 서민이 나눠지는 과정에서 이 둘이 도대체 뭐가 그렇게 다르길래?
흙수저, 금수저.
흙수저, 금수저.
<laughs> 예.
정말 다른 부분들 뭐가 다를까요? 하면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부모, 그렇지.
부모가 좀 다르거나, 그리고 그들의 신체 조건, 자본도 좀 다를 거고요.
흙수저, 금수저, 부모. 그렇지. 좀 키도 크고 이쁘고 잘생기면 소득이 높다는 통계가 있어요.
시작부터가. 네. 맞아요.
예, 이거 불공평해요.
맞습니다. 저도 봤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자본도 좀 있으면 좋고. 또 어느 나라에서 태어나느냐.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느냐, 뭐 저기 아프리카에 태어나느냐도 이제 다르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뭐 그런 것들. 목표의식.
맞아요. 그래서 이제 서민과 부자들의 다른 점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서 뭐가 다를까 했었는데, 정말 크게 다른 거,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제가 한 거는 이제 마인드였어요.
음, 마인드.
이것이 부자 마인드냐, 서민 마인드냐.
어, 어,
정말 종이 한 장 딱 뒤집으면 생각의 전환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음, 음, 네네.
보험으로 한번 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아니까.
음,
자, 사망보험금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죠. 죽어서 받는 돈이라고.
그렇죠.
나 죽어서 받는 돈 뭐에다 써?
음, 음,
근데 부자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어,
부자들은 100% 확률에 투자한 거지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 아, 어, 음,
누군가는 다 죽을 거야. 모든 사람은 죽을 거야. 근데 나는 100% 확률에다 투자한 거야.
음, 음, 어,
누군가는 다 죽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은 돈 내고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 뭐 사망보험금 같은 거는 절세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죠.
음. 그렇죠. 다 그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제가 요 부분 중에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것 중에요.
네.
그 자산교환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부의 대물림이 된다는 VVIP들을 위한 그런 세미나도 있어요.
음.
그 외부 대중매체에서는 하지는 않고 있지만 기회가 되면 또 그런 것들도 뭐 전파해 볼 수 있도록 뭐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음. 아무래도 그분들의 고민과 이런 게 좀 다르죠. 일반인과는 갖고 있는 사이즈도 다르고, 대부분 이제 상속이라든가 세금 부분에 관심이 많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상관은 없는 질문일지 모르겠지만, 세금 얘기하고 뭐 절세 얘기하면, 아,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그 되지. 난 돈도 별로 없는데 뭐 낼 세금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세금 많이 나가요.
네, 맞아요.
어,
모든 사람들은 세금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고요.
네.
연봉 4천만 넘어갔다 치더라도 그분들은 본인들이 뭐 1,050만 원씩의 적금을 들어야만 볼 수 있는 혜택들을 작은 돈으로도 만들 수 있는 이런 절세 전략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누구나 부자는 되고 싶은데 부자 마인드도 없고 부자가 됐을 때의 준비를 안 해요. 그냥 부자만 되고 싶어요. 그럼 막상 부자가 됐을 때 그 돈을 지키거나 불릴 수 없다는 거죠. 금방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거. 이것도 하나의 마인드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의 부자들이 준비를 안 하면 3대를 못 간다고 합니다. 근데 준비를 한 부자들은요, 대대손손 세금 이슈 없이 넘겨줄 수 있는 이런 전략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교육이 중요한 것 같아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가 되기 전에 부자가 될 준비, 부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배우는 거. 오늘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생각의 전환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를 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자산관리, 자산관리 해요.
음.
자산관리를 도대체 왜 하는데 잘 관리해서 빠른 경제적 독립을 원한다라고 말 수 있겠죠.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계속 내가 일을 해야, 계속 일을 해야만 그냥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일을 안 해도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그게 경제적 독립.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독립이 아니라 <laughs> 아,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내가 돈을 부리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좋네.
그 경제적 독립에 대한 목표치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더 큰 거를 원하겠지만 누군가는 이만큼만 있어도 충분해.
음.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냥 좋은 집, 좋은 차.
음. 좋은 집이라는 게 되게 규모가 달라. 이게 강남의 아파트는 30억이고 지방은 3억이고.
네. <laughs> 네.
<laughs> 강남 <laughs> 집, 오케이.
네, 강남에 좋은 집의 목표가 있습니다. 좋은 집의 목표와 좋은 차, 그리고 저는 가격판을 보지 않고 어떤 음식이든 먹을 수 있을 정도만 살 수 있으면 저는 그게 제 행복의 끝이라고 보고 있어요.
오케이, 그래야지. 그다음에 좋은 차, 오케이. 음.
그러니까 그냥 잘 먹고 잘 쓰고 살고 싶은 거거든요.
어. 좋은 사람과 마음에 드는 사람과 내가 밥을 시원하게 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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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속으로 이게 아니라 먹어 먹어 그 정도.
<laughs> 잘 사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행복하죠.
그러면 금전적인 부자라기보단 전 마음의 부자가 되고 싶거든요.
음, 그렇지. 음,
그런 걸 원하는데 어찌됐건 이런 경제적 독립이라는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산 관리를 한다고 해요.
음, 음,
하물며 지금 미국에 있는 젊은 청년들은 파이어족이라고 표현을 하죠. 조기 은퇴에 대한 그 파이어족들은요, 자기의 급여의 70%에서 80%를 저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럼 그들의 목표는 뭐냐?
네.
집, 차 11억이라고 합니다.
어, 음,
집과 차가 있으면 11억을 모으고 은퇴를 한대요. 그럼 11억을 가지고 연에 4, 5% 정도 수익을 내면 본인들의 연봉의 6, 70% 정도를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그냥 너 좀 검소하고 만족스럽게 살면서 조기 은퇴를 하자.
음, 음. 아,
그게 45세의 은퇴를 목표로 한답니다.
굉장히 구체적이고 좋네요.
음,
그럼 딱 목표가 있으니까 그거만 벌면 되니까 큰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돈에부터 좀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뭐 취미 활동이나 공부라든가 여행이라든가 다닐 수 있는.
네. 네.
근데 40대부터 그게 가능하다?
45세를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크게 동의하진 않아요.
난 뭐 했어, 지금까지? <laughs> 야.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전 경험이 참 중요하다라고 봐요.
어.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주식한다는데 주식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뭐 쓸 수 있을 때면은 해외도 좀 많이 나가면서.
음, 네. 아, 너무 이렇게 자기 수입의 막 70%, 30% 저에서 쪼잔하게 살지 말고 좀 쓸 건 쓰고 경험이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해외 나가서 내 사업할 것 같을 때 거기에 아이템들 같은 것 좀 보고 한국에 들어와서 내 비즈니스화 시켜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어. 음, 음, 음,
학력 높이는 데에도 자기 투자를 좀 많이 해보는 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단순히 학력이 높은 게 아니라 그냥 회사를 다니더라도 그 학력에 따라서 승진의 기회가 달라지고 그럼 자기의 소득의 변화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또 대학원 같은 데를 간다는 게 꼭 학력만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좋은 사람들을 또 만날 수 있는 이런 네트워크 환경 때문에도 자기 투자를 한다고 하죠.
음. 네. 어허.
그리고 가장 좋은 투자는 지금 뭐 작은 돈으로 해서 막 뭐를 크게 뻥튀기 해보겠다라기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제일 좋은 성공의 투자 방법은 좋은 사람에게 밥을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감.
그들에게 밥을 많이 사고 그분들에게 뭐 그 어떻게 보면 또 빚의 누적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 누적이 됐을 때 내 마일리지 차곡차곡 쌓아놓은 거.
아, 밥 사는 게 마일리지야.
그렇죠. 내가 나에게 좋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그분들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면 그거만큼 좋은 투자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음, 어. 제가 강의 중에 얘기하는 게 이제 갑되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아, 돈을 많이 가지면 갑이 된다. 근데 그 돈을 잘 써야 갑이고, 두 번째로는 아는 게 많으면 갑이 된다.
그렇죠. 음, 음,
공부해야 되고. 근데 이 돈 벌고 아는 게 힘들면 밥을 많이 사라. 세 번째는. 그러니까 인맥이 많으면, 아는 사람이 많으면 그것도 부자인데, 오늘은 이 두 가지, 돈과 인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독립 참 좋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생각만 해도 기분 좋습니다. 생각만 해도.
<laughs> 이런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 우리는 자산 증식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아, 드디어 이제 증식해야 되는군요.
이 자산 증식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자산 증식 일단 뭐가 있어야지. 미천이. 종잣돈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첫 번째는 이걸 거예요. 자신의 몸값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 거고,
아, 내 몸값을?
아, 내 브랜드 가치를?
그렇죠. 두 번째는 재테크 전문가가 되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오.
이 두 가지가 자산 증식의 두 가지.
아니, 어려운데요? 이것도 어렵고 이것도.
<laughs> 네.
아, 그래요? 전혀 생각이 다른데 나는 뭐 목돈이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뭘 하고 그게 아니네요.
아하. 네네.
어,
그냥 궁극적으로 경제적 독립을 이룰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을 선택하라고 했을 때 자신의 몸값을 높여서 자신의 소득을 높이거나 가지고 있는 돈을 잘 불려가지고 빨리 은퇴를 하거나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빠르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아, 그 얘기구나. 음, 이거요.
개인적으로 저는
아, 내가 되는 게 아니라, 아, 누굴 만나는 거? 내가 되는 거?
아니요, 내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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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이건 내가 되게 어렵지.
맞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한테 강의를 하다 보면 맞아요.
이렇게 하고 시키는 게 낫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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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그거죠. 근데 제가 많은 강의를 하다 보면 요쪽에 손을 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공부를 해서 내 돈을 내가 불리겠다가 아니라 차라리 내가 전문가가 돼서 이렇게 외주를 주겠다.
<laughs> 그렇죠. 네. 왜냐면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남한테 돈을 맡겨?
<laughs> 예. 예.
그들이 책임진대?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직접 책임진. 아, 맡기면 지 것만 이렇게 막 그리고 책임 안 진다. 어, 그럴 수 있겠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걸 저는 믿음과 신뢰가 없고 그냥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불신이 가득한 서민 마인드가 아닐까.
어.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예.
제가 주로 이제 의사분들을 좀 많이 만나 뵙고 있어요.
음,
간혹 이제 한 50이 넘어간 원장님들을 만나 뵙게 되면은요, 굉장히 방어적이십니다.
네. 음,
일단 닫아놨어. 왜? 그분들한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봤겠어요.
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돈도 빌려달라, 이런 투자해봐라, 이런 것 좀 사주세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분들을 찾아왔을 거예요.
음,
근데 그분들이 뭘 해봤지만 별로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방어적이게 되고, 그분들한테 뭔가의 투자를 제안하기 전에 그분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내가 더 투자 잘해.
음,
주식도 내가 하고 부동산도 내가 더 잘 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네.
근데 저는 왜 재테크 전문가가 아니라 자신의 몸값을 높이는 방법이 경제적 독립이 빠르냐라고 생각했냐면, 실제 제가 주로 만나는 원장님들은 저한테 5분의 시간을 잘 못 내주십니다.
그렇죠.
찾아가면 5분, 그러니까 결론이 뭔가 요런 거부터 하니까 전 그렇죠.
예. 요점만 얘기하게. 어, 음, 음,
결론만 얘기해. 그리고 나서 그런 게 있어? 라고 하면 지금 환자 대기가 너무 많으니 지금 이 자리에서는 못 듣고 저는 식사 약속을 잡습니다.
음.
그래서 식사 약속을 받아서 제가 식사를 대접하면서 또 좋은 정보도 드리죠.
아, 얘기해봐요. 자, 5분만 얘기하게.
<laughs> 네네네.
내 원장이야. 아, 시간 없어. 결론만 얘기해봐. 어, 자.
<laughs> 맞아요. 그거는 제가 고급 정보니까.
아, 여기서는 안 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직접 연락하십시오.
따로 만났을 때 그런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고.
따로. 아, 이렇게 날로 먹으려는데 안 되네.
네.
예, 오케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히려 환자들한테 집중을 하고, 환자가 많으니까 엄청난 부가 축적이 돼요.
음, 음,
뭘 볼 시간도 없고 너무 바쁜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내가 주식하고 있어. 내가 주식 더 잘해. 내가 땅 더 잘 보고 내가 부동산 더 잘 투자한다는 거는 병원이 한가한 거죠.
그래서 맞네. 그래서 내가 몰라요. 제가 돈을 잘 벌어요.
<laughs>
근데 제가 굉장히 큰 부자인 줄 아는데 엄청 샜어. 그러니까 제가 빨래방도 하고요. 저기 대전에 경매로 또 그 저기 20개 이거 재산 다 얘기해도 돼요? 나 뭐 신고하고 있으니까.
<laughs> 네.
근데 다 이거 지인들이 투자하면 좋다 해서 투자했는데 재미없어요.
음.
뭐 이런 거. 예. 내가 바쁘니까 알아서 해 하다가 이렇게 당했거든.
네, 아이고.
이 제대로 못 만나서 자기 같은 사람을.
맞습니다. 자산관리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오해를 좀 해요. 그러니까 제가 소개를 받아서 저를 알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다른 대표님을 소개시켜 줄 때 내가 믿을 만한 아주 유능한 자산관리사를 알아 하면 그분들이 처음에 저를 소개받을 때 이런 얘기를 한대요.
설득박사 김효석입니다. 제 유튜브가 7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어우, 감사드립니다. 그 기념으로 제가 전국 투어를 계획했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에서 저를 만나시는데요. 세일즈 상담 또는 유튜브, 오프닝 필살기, 계획관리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만나 뵙습니다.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